지금부터 오 층 평면도 분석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 업종은 음식, 일반 음식점을 업종으로 한 다중이용 업소로서 지상 오 층에 위치하여 있고, 계획된 실은 총 다섯 개이며 각 실마다 소화기, 휴대용 비상조명등, 피난, 피난 안내도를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각 실의 피난 설비로 피난구 유도등을 설치하여 피난 동선을 고려해 영업장 내 어느 곳에서든 적어도 하나 이상의 피난구 유도등이 식별될 수 있도록 직통 계단의 계단실 및 그 부속실의 출입구, 출입구에 이르는 부속 복도 또는 통로로 통하는 출입구 등에 배치하였습니다. 이 층에 설치되어 있는 설비의 개수는 각 소화기 여섯 개, 비상, 휴대용 비상조명등 여섯 개, 피난 안내도 여섯 개입니다. 화장실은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감지기 설치 대상이지만 이 해당 평면도에서는 영업장이 아닌 복도 및 공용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감지기가 설치되어야 하는 공간이고 설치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계단실에는 현 평면도가 지금 칠 층 규모의 건축물 중에서 오 층에 해당하는 평면도이기 때문에 감지기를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룸에는 연기 감지기와 비상방송 스피커를 설치하였고, 이곳에 설치된 소화기는 분말 소화기입니다. 주방은 다, 다량의 화기를 사용하는 장소이므로 온, 아, 홀에는 다량으로, 연기가 다량으로 유입할 우려가 있으므로 연기 감지기 한 개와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 다섯 개를 설치하였고, 차동식 감지기 수와 동일하게 비상방송 스피커를 설치하였습니다. 홀에 설치된 소화기 또한 분말 소화기입니다. 그리고 주방은 다량의 화기를 사용하는 장소이므로 온도 변화로 발생할 수 있는 비화재고를 예방하기 위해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를 세 개 설치하였고, 비상방송 스피커는 두 개 설치하였습니다. 소화기는 주방에 설치하는 것이므로 K급 소화기를 두 개 설치하였고, 주방은 가열로 등 발화원이 있는 주변에 가스가 체류하기 쉬운 장소이기 때문에 가스 누설 경보기를 추가로 두 개 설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